의외로 제가 본 친구들은 휴식 시간을 되게 아까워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맹점이 뭐냐면 휴식을 안 취하는 게 아니에요, 그 친구들이. 어떻게 뭐 취하겠죠. 뭐 낮잠을 잔다거나, 네, 수업 시간에 뭐 잔다거나.
수업 시간에 휴식을 취해요. <laughs>
근데 그런 시간은 다 이제 배제하고 이제 자기가 논다는 것만 휴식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 자기 객관화랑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자, 저 대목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이게 휴식이 되게 중요한 건데 운동하는 애들 항상 그 얘기 하잖아요. 휴식하는 것이 곧 운동이다. 그거 안 쉬고 운동해버리면 근손실 난다고 우리 유명한 얘기들이 있죠. 사실 공부도 똑같아요. 저번 주에도 우리 공부하면서 애들이 쉬는 시간에 문제를, 그 시간이 아깝다고 문제를 풀어요. 그건 좋은데 문제는 애들이 휴식을 언제 취하느냐? 수업 시간에 휴식을 취해요.
수업 시간에 자죠.
자죠. 안 되는 짓을 골라서 하는 그런 것들이 참 가슴 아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성장할 수 있느냐. 우리 이제 입시만 벌써 20년, 30년 한 사람들이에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6평에 받은 점수에서 자기가 맥시멈으로 보통 올라갈 수 있는 것은 보통 등급 하나예요. 모든 과목에서.
하나 올라가도 전 성공이라고 봐요.
성공이에요. 이 등급 하나에 올라가는 비율이 보통 한 4분의 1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2등급이 1등급이 되는 애들이 4분의 1, 3분의 1밖에 안 돼요. 물론 1등급에서 떨어지는 애들이 절반 이상 돼요. 그래서 오를 수 있는 게 그 정도인데 오른 것만 해도 우린 대단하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준비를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 6평 때 되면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laughs> 계획을 들어보면 이건 허무맹랑 그 자체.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걸로 자기의 인간을 평가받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입시는 입시일 뿐이고 그 6평 6평일 뿐이에요. 6평 점수하고 수능 점수 또 다르니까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일단 계획을 세우고 뭔가를 얘기할 때는 현실적인 얘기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 허무맹랑한 얘기는 세우지 말고, 그 다음 통계적으로 우리 얘기할 때 우리가 분명히 얘기했죠. 한 등급 정도는 현실적인 목표예요. 오를 수 있어요. 그 정도는. 두 등급 정도는 뭐 통계적으로 우리가 60만 뭐 50만 학생들 분포 따져보면 1%, 2%, 3% 정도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불가능은 아니나 굉장히 어려울 것이다. 예, 예.
통계적으로서는 우리가 없다라고 하는 숫자.
이미 통계 유의미한 통계 누적의 그 숫자들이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거는 뭐 유의미한 거죠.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기적은 일어나는데 그건 당신은 아닐 거라는 생각을 하고 나는 아닐 거라는 생각을 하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요. 그걸 하다 보면 그 기적이 너한테 일어날 수도 있지만 현실적이지 않은 얘기는 하지 말고, 그 다음에 9평을 받게 되면 거기서 또 목표를 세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6평을 받았으면 방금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얘기해 준 것을 감안을 해서 9평까지 어떻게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나, 여기서 내가 뭔가 더 얻을 수 있나, 이거 해야 되고요. 올해는 내가 목표를 이 정도 잡을 수 있구나, 이 정도는 생각을 해야 돼요. 많은 친구들이 6평 보고 나면 벌써 재수하겠다 그러는데 그런 애들이 내년 이맘때 되면 삼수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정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재수를 해도 성공한 애들은 고3 시절을 정말 잘 보낸 친구들, 고3 때 계획이 섰던 애들, 그 다음에 거기서 작은 성취라도 있었던 애들이 재수했을 때 성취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계속 이제 그런 점을 좀 고민을 해야 돼요. 우리가 왜 입시에서 좋은 학교를 나온 학생을 뽑느냐? 애들 다 비슷비슷해요. 여러분들은 좋은 학교 나오면 애들이 더 똑똑할 것 같지만 아니거든. 그 안에도 바보는 있고 그냥 성적만 좋은 거고, 안 좋은 학교에 가도 와 이렇게 빛나는 애가 여기 있나 싶을 정도로 똑똑한 애들도 있어요.
많죠. 네.
굉장히 많아요. 이게 입시는 입시기 때문에. 근데 좋은 학교 위주로 뽑으려고 하는 목표가, 예를 들어 우리 보고 뽑으라 그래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사람들은 고등학교 그 다음에 입시 등등을 거치면서 뭔가 계획을 세우고 성취를 이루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이거든. 그러니까 항상 다른 것에서도 항상 성취가 있을 거란 보장 절대로 못해도 그럴 가능성은 상당히 높은 사람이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에 포인트를 맞춰서 준비를 하면 되는 거예요.
공부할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저는 강사적으로 말할게요. 멀티태스킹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건 무조건이죠.
이런 친구들이 되게 굉장히 많이 모여서 이를테면 국어를 공부하고 있으면 수학 생각이 나고, 그리고 수학을 공부하고 있으면 영어 생각이 나고, 그러니까 누구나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내가 지금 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욕망을 갖기 마련이니까. 근데 그쵸.
그러니까 이게 도망치는 거잖아요.
공부에 관한 한 이거는 금기입니다. 금기. 둘 다 안 하자는 이야기고요.
그러니까 뭔가 이어폰 꽂고 공부한답시고.
네. 네. 차라리 우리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짧은 시간에 되게 디테일하게 계획을 세워서 그 과목의 부족한 부분을 메우는 것이 낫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좀 고3들한테 주로 해당되는 얘기인데, 6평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이제 그냥 뭐 고3 또는 재수생의 입장에서 뭐 3, 4, 5월 공부한 거가 어느 정도 가고 있는지, 뭐 재수생 같은 경우에 좀 일찍 시작했다 그러면은 뭐 2월 달부터 공부한 게 뭐 어느 정도 가고 있는 건지 이걸 이제 중간에 체크하는 거긴 한데, 과목에 따라서 이 뭔가 좀 의미 있는 성적의 변화가 나오는 게 오래 걸리는 과목들도 있죠. 그런 과목 같은 경우는 6평의 결과를 너무 크게 받아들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저도 예전에 이제 어떤 과목을 지속적으로 재수 때 이제 어떤 과목을 지속적으로 그냥 계속 해야 된다 이런 목표가 서가지고 꾸준히 이제 그 과목에 시간을 대부분 할애를 하고 있었는데 6평이 생각보다 별로 그렇게 안 좋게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5월 달, 6월 달 이렇게 공부하면서 아, 이거는 고2, 고3 때 뭐 고등학교 다니면서도 전혀 느끼지 못했던 기분이다.
아, 맞아, 맞아.
이 정도, 예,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되게 좋았어요.
혼자서 공부를 하면서 훨씬 더 꼼꼼하게 할 수 있고 또 많은 시간을 투입할 수 있고 이래서 되게 좋았는데, 근데 6평이 생각보다 그렇게 성적이 안 나와가지고 거의 뭐 이틀 동안 책이 손에 안 잡히고, 그리고 또 급기야 이제 혼자서 바닷가를 가는 이런 일까지 이제 <laughs> 벌어졌었는데, 물론 바닷가에서 생각한 건 그거였어요.
약간 멘붕.
올해 내가 이 과목에 집중해야 되는 거는 이미 정해진 사실이고 지금 불과 이 몇 달 만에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를 나는 알고는 있었지만 막상 또 성적이 그렇게 나오니까 완전히 초탈할 수는 없었던 거죠.
음,
그렇지만 이제 나는 결국 올해 방향은 정해졌기 때문에
음.
계속 되든 안 되든 일단은 해봐야 된다. 최소한 9월까지는 좀 더 지켜보자 하면서 이제 마음을 다잡고 다시 그때 서울로 돌아왔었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6월이 어떤 뭐 지나간 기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중간 점검의 역할은 있지만 너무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계속 밀어붙이는 것도 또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 이게 많은 선생님들이 나와가지고 자기 성공한 얘기만 하는데 그거 애들한테 아무 도움 안 돼요. <laughs> 사실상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자기가 실패한 파트를 어떻게 극복했냐. 그러니까 말하자면 실패하고 그 다음에 좌절하고 상처받고, 이건 모든 학생이 똑같아요. 잘하는 학생 못하는 학생 다 나름의 상처가 있고 이렇단 말이죠. 근데 성공하는 사람은 그걸 어떤 식으로 커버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안 좋은 성적을 받아본 경험이 아예 없지는 않아요. 어떤 사람이라도 다 학벌이 이렇게 좋아도 마찬가지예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걸 잘하는 학생은 그걸 받아들이고 극복을 한다라는 거죠. 그걸 하기 위해서 당연히 이전에 들였던 노력보다 더 많은 노력을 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 이제 중요한 거고요. 여러분들은 항상 뭘 생각해야 되냐면, 실패를 통해서 내가 더 배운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실패를 통해서 내가 뭔가 망가졌어 라거나 난 이거 안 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육평을 하면서 좀 이해를 해줬으면, 많은 학생들이 너무 빨리 포기해요.
근데 노력은 배신 안 하거든요.
네,
맞아요.
끝까지 하면
노력은 그렇지, 그렇지.
네, 맞아요.
진짜 열심히, 아까 제가 하나 덧붙이자면 애들이 항상 열심히 했냐고 물어보면 열심히 했다고 해요.
맞아요. 네.
근데 사실 정말 자세하게 물어보면 그게 최선이 아니거든요.
음,
그렇지.
근데 자기는 열심히 했다고요.
음,
제가 이제 그 꾸준히 이제 같이 얘기하고 뭐 이런 친구들 중에 그래서 엄마가 맨날 자기한테 자기는 열심히 하는데 열심히 하라고 한다는 거예요.
<laughs> 엄마 잘못하셨네.
그랬는데 걔가 고등학교를 가더니 선생님 제가 지금까지 한 게 열심히 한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음.
<laughs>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왜 엄마랑 선생님이 그런 얘기 했는지 이제 알 것 같아요.
음, 음, 음,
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고3이면 이런 깨달음을 얻는 게 이제 늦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아직 끝까지 일단 해보는 게 중요하고 일단 끝까지 해봐야 뭐 잘 되든 아니면
아니죠. 아니지.
맞아요.
내년에 더 잘하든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내가 열심히 하는 것 같은지 안 하는 것 같은지 의구심이 생기면 요새는 애들이 막 공스타그램, 인스타그램에 막 자기 엄청 올리거든요.
음,
보고 자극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자기가 제대로 하는 건지.
음,
네. 열심히의 의미는 상대적인 거고, 네, 사실 사람이 휴식도 마찬가지로 4시간 자도 멀쩡한 사람이 있고, 아니면 자기는 최대한 7시간은 자야 된다.
맞아요. 상대적이죠.
이런 사람도 이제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몇 시간인가 체크를 좀 해보고, 네.
그렇지. 자기 파악이 돼야 돼. 맞아.
아, 나는 잠을 좀 많이 자야 된다. 그럼 남은 시간을 어떻게 잘 쓸 건가? 아, 이거를 이제 좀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안에서의 효율을 어떻게 나에게 최적화된 방법으로 뽑아낼 거냐.
맞습니다.
그게 이제 문제인데 애들이 그러니까 무조건 남의 방법이 다 맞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무조건 따라하지는 말고, 그걸 좀 자기한테 맞는 휴식 시간, 그다음에 자기한테 부족한 공부, 이런 거에 관해서 좀 이거는 시간 낭비가 아니거든요. 이게 진짜 이 계획을 잘 세우면 앞으로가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예, 그거를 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고3 때는 이런 시험 하나가 막 인생의 전부인 것 같지만 사실은 몇 년만 지나도 내가 그랬다고?
음.
맞아요.
<laughs> 별로 그게 그렇게 중요했었나? 이렇게 이제 바뀌어요. 그래서 이제 예, 여러, 아니, 근데 그렇게 된다고 해서 여러분이 지금 그렇게 느낄 수 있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 완전 피가 마르는 건 사실이니까 우리도 그랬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들은 얘기들을 이제 하나하나 이제 자기하고 좀 매치시켜 봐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선생님마다 다 얘기가 다른데 다를 수밖에 없어요. 우리 5천만의 개인사는 5천만 개가 있는 거예요. <laughs> 사람마다. 그러니까 어느 선생님 얘기를 듣고 따라했더니 잘 된 경우도 있고 어느 선생님 얘기를 듣고 했더니 잘 안 된 경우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선생님 얘기를 따라했더니 안 됐어. 나 근데 뭔가 실패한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그 자체가 배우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여러분들이 자기에 대한 이해가 되는 순간부터 상당히 많은 그 발전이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일어나는 것을 알게 돼요. 실망하고 마음의 상처를 받아도 돼요. 아무 문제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받고 그 다음에 극복하고 그 다음 나는 뭘 해야 될 거냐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좀 이제 하셨으면 좋겠어요.